변호사님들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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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변호인단 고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지켜주셔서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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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이렇게 저랑 이제 자문이랑 대표님
대통령!
전반적인 분위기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어딜 가나 있는 문소리 되게 컸고요. 중간에 이제 소리가 엄청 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울리는데 근데 제지는 받았어요. 근데 개소리는 제지만. 그리고 이제 수다도 좀 떠시고 네, 뭐
대통령!
그래도 이제 대통령님께서 직접 이렇게 또 신문하시고 검사 측에 반박하시는 거 보면서 개비스콘 한 박스를 먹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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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8시 이후에 나오실 것 같습니다.
대통령!
예, 큰 뭐라 그럴까요?
대통령! 대통령!
있긴 했습니다.
예, 싸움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아마 반발 시위였을 겁니다. 제 예상하건대.
대통령!
여기 계속 계시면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대통령!
이게 싸가지고 제가 이거 안 돼요, 안 돼. 귀 아파요, 귀 아파요. 이것 때문에 조금만 옆으로 가주시면.
예, 저희 폭력 안 써요.
고리가 여기 있어서 선생님께서 반대편에 쏴주세요. 여기 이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아, 반대편 어떻게 싸요? 여기 들리라고 하는 거죠.
네?
들리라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각도가 좀 좋아요.
그래서 위로 해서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왜 요거가 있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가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다이렉트로 조져버리세요.
아니 근데 귀를 한쪽 막으셔야 돼요.
예, 그냥 고막 치세요.
진짜로 걱정돼서 그래요.
그냥.
예, 저희가 쓰다가 바꿔서 할게요, 그러면은.
예, 쓰다가 바꿔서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왜냐면 이게 진짜 커가지고 귀가 너무 아플 것 같아가지고.
네, 이해하는데 저희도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는 게요.
예, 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laughs> 아이고야. 이거다.
오실 때마다 한번 저기 차가
예, 맞아요, 맞아요. 저 항상 그래요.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그러니까 저는 경찰들을 배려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 오늘 탄원서 접수했지롱. 찌, 현지. 크다, 크다. 괜찮다.
대통령!
이걸로 써야죠.
대통령!
자자자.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해야 되는데 아직 안 나오셨어요?
저기요. 뭐지? 이 빛을 하실 수 있는 분들 이렇게 좀 약간 올릴까 봐요, 요거를.
아, 네네.
여러분! 빛으로도 해요. 빛으로도.
여러분, 라이트 켜주실 수 있는 분들은 후레쉬 좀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였죠?
예. 후레쉬 좀 켜주세요.
저도 켰어요. 저도 켰어요. 응. 대통령!
어차피 우리 깜깜해서 안 보여. 그러니까 빛이라도 보이게.
저 오늘 윤석열 대통령님이랑 눈이 아주, 아주 진하게 마주쳤습니다.
대통령!
너무 좋았어요.
근데 너무 죄송해서 못 쳐다보겠어. 오늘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오늘 법정에 오신 분들 완전 다 개탄 분들. 로또 사야 됨, 진짜로. 왠지 아세요? 오늘 진짜 대박.
연! 오케이!
대통령이 먼저 끝에 가셔서
연! 오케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연! 오케이!
폭주하셨어. 너무 좋았어. 윤석열 대통령님 거기서 말씀을 다다다다다다 해주시는데 와, 이게 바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시지. 이런 소리, 이런 느낌이 확확 났어요. 감동, 감동, 완전 감동. 우리가 생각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원하는 윤석열 대통령님 모습 그대로, 우리가 원하는 말 그대로 진짜로 너무 멋있어요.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계엄이
윤석열!
실패했다 성공했다를 따지려면 먼저 목적이 뭔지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말씀하시는데 와,
대통령!
대통령!
재판 결과는 모르겠고 내 마음엔 영향을 미쳤어요. 내 마음엔 영향 미쳤다.
대통령!
역시 내가
대통령!
이렇게 맨날 맨날 응원할 만한 대통령님이시다 생각했습니다. 진짜로 너무 멋있어요.
대통령!
대통령!
아, 소리 장관님 <laughs> 좋다 좋다. 오늘 오신 분들 진짜 완전 개타신 분들. 여러분, 윤카 방청 들어가면 이런 행운이 있다니까요. 윤석열 대통령님과 눈이 아주 진하게 마주치고 하면서 캐로레님 오늘 너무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님 힘내세요.
힘내세요!
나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 대통령님 힘내세요. 맞죠? 똑같죠?
예.
<laughs>
<laughs> 석방하라!
오늘 방청석이요. 저 사실 오후에 들어갔어요.
석방하라! 석방하라!
해야죠. 무슨 말이에요, 오늘. 오늘
중단하라!
그 계엄 관련해서 하는데 계엄 가까이 오세요. 김용현 장관님 하는데 계엄 해야죠 이거예요.
계엄해야죠.
계엄 해야죠.
했어야지.
대통령님!
대통령님 나오신다. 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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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 대통령! 대통령님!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대통령님!
대통령님 힘내세요.
고생했어요.
소윤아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역 입구에 누가 계셨어. 그래갖고 달려갔는데 누가 계시더라고.
아, 내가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좌빨 기사한테는 안 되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가방 가지러 가죠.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가 봐. 아실 거 아니에요.
아, 제 거, 제 거.
아, 예.
아유, 아유, 은혁 학생 수고했어요. <laughs>
아, 여기서 찍는 거 쉽지 않아.
아.
아, 여러분 이제 대통령님 오늘 방청도 하고 나가시는 거 응원도 했거든요. 예, 오늘 대통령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대통령님 오늘도 정말 의연하게 이제 굳건하게 계엄이 야당의, 아니 그 민주당 놈들의 입법 독재 국정이 마비돼가지고 계엄 그렇게 해서 한 계엄임을 확실하게 대통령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